Yeah. Come on. 까기나 하고 제안은 없고 제안도 없이 까기나 하고. Come on. Oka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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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ah.
까기도 하고 대안도 있는 까대팟 함서연입니다. 오늘도 많은 분들이 과연 오늘은 어린이집은 아프다, 어디가 아플까 궁금해하시는 분들 계실 거라고 좀 믿습니다. 아, 앞서서 너무 기가 막힌 사연들을 <laughs> 많이 방송을 해드려서요. 오늘도 함께 얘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원장선생님 나오셨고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우리 까대선생님도 나오셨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우리 까대선생님이 풀어놓으신 얘기가 <laughs> 되게 많으신 것 같으세요.
안녕하세요.
마치 체험 현장을 다녀오신 것 같은 그런 내용이신데, 우리 어린이집에 이름을 빌려주고 자격증 박탈 직전에 기사회생한, 이번에는 우리 까대선생님의 친구분 얘기를 들려주신다고 하셨어요. 어떤 얘기인지 좀 말씀 좀 해주시겠습니까?
제 친구가요, 이제 결혼을 해서 이제 집에 있다가 어린이집 교사로, 어린이집 방과후 교사로 근무를 했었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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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방과후 선생님, 어린이집 선생님 종류 굉장히 많은 것 같아요.
네.
제가 들은 단어만 해도 뭐 영유아 선생님, 뭐 유아 선생님, 정규반 선생님, 뭐 또 파트타임, 시간 연장 선생님도 있었고요.
네.
공일반 선생님, 되게 여러 가지가 있어요.
네, 종류가, 음, 종류가 정말 많은데요.
어, 정말 어려운 것 같아요. 음, 네네.
방과후 선생님은 학교 갔다 온 초등학교 저학년 전담 교사를 말합니다.
네. 아, 그러면 초등학교 저학년도 어린이집 있는 거예요?
네.
아, 그렇군요. 그럼, 아, 알겠고요. 일단, 얘기부터 이제 좀 풀어놔주세요. 시원하게.
네. 제 친구가 이제 방과후 선생님으로 삼 개월 근무, 근무하다가 그만두었는데요.
네. 네.
그렇게 해서 한 일 년을 지냈는데, 네.
그만두고 일 년을. 네.
어느 날 원장 선생님께서 전화가 와서 구청에서 지도점검이 나왔으니까 지금 빨리 와가지고 병원에 가까운 쪽으로 해달래요.
아, 네.
그래서 제 친구는 이게 뭐지 하고서 이제 망설이고 있는데 원장 선생님께서 열, 열 번도 넘게 전화를 해서 할 수 없이 갔답니다.
어, 일 년도 넘게 안 다니고 원장 선생님이, 그 원에서, 어린이집에서 원장 선생님이 일 년도 넘게 안 다닌 그 선생님한테 전화를 해서 빨리 오라고.
네. 네.
어, 좀 이해가 안 되는데요? 어, 계속 얘기 좀 부탁드릴게요.
음, 그래서 결국에는 이제 갔죠.
네.
가가지고 자기는 여기 근무하고 있으면 지금 병원에 다녀왔다고 진술서라는 거를 썼대요.
음. 거짓이잖아.
네.
어.
구청 직원 선생님, 이제 구청 직원이 말을 하기를 그러면은 이제 선생님 다 원한 명을 적어내라고 했대요.
네. 네. 아, 거짓말인 줄 알고, 이렇게 좀 이거는 믿는지, 어, 확인 차원에서.
네네.
네.
네, 근데 이제 미리 원장 선생님께서 문자로 주신 원화명을 이제 보고서를 써냈고요.
아, 원장님이 다 이게 캐치하시고 미리 보내셨군요.
네, 그렇게 서명을 하고 집에 왔는데 한 달 후에 허위 교사 등재로 보육교사 자격증 취소한다는 공문이 왔다는 거예요.
네. 어머. 아, 그게 그때 거짓이 사실로 드러난 거예요? 거짓된 게?
네네.
아, 원장님 이런 내용 들어보신 적 있으세요?
이 내용은 제가 잘 압니다.
네. 아, 알고 계셨어요?
그때 그 선생님이 저희 원에 근무하고 있다가 결혼을 해서 그만을, 그만뒀거든요.
네. 아, 그랬군요.
저도 이제 한동안 연락이 없다가 갑자기 이 사건이 터지니까 저한테 온 거예요.
아, 네네.
근데 이제 제가 봤더니 이 선생님께서 허위로 등재한 게 아니고 어쨌든 그 원장님을 도와주려고 진술서를 거짓으로 썼기 때문에 제가 도와주게 되었어요.
네. 아, 아, 그러셨군요. 아, 근데 이 선생님은 어떻게 증명, 어떻게 이 사실을 또 증명을 해가지고 자격증 박탈을 면하게 됐는지, 보통 보통 한 번 이런 행정처분이 내려지면 번복되기 쉽지 않잖아요.
그렇죠.
네.
행정처분은 이제 번복되기가 쉽지가 않아요.
네. 네.
근데 이제 제가 만나서 얘기를 들어봤더니 실제 이제 이 선생님이 그만둔 것도 맞고, 근데 그 이후에 이제 선, 원장 선생님 혼자서 장난을 친 거죠.
네. 네. 아, 그렇군요.
이제 제일 먼저 이렇게 했대요.
네.
그 처음에 취업을 했을 때 통장하고 카드를 하나를 만들어서 줬대요.
네. 네.
그러니까 그 원장님이 거기다가 월급을 넣어서 새로 찾아서 이 선생님한테 진짜 월급 통장에 돈을 넣어준 거예요.
네. 그러면 통장이 두 개라는 거예요.
그렇죠.
아.
그럼 자기가 그만두면서 그 통장을 받아 나와야 됐는데 이제 그건 잊어버린 거예요.
그죠? 그 챙겨갖고 나와야 되는데. 아, 선생님이.
그러면서 일 년 동안 이 원장님은 계속 거기다가 돈을 넣고 찾고.
선생님한테 말도 없이.
예.
아.
근데 이게 이제 은행 씨씨티비에 잡혔던 거예요.
예. 어떻게 그걸 또 발견을 하셨어요?
왜냐면 이제 어차피 삼백육십오 일 코너든지 은행은 그런 게 씨씨티비가 이제 작동이 되고 있었으니까.
아, 아, 아. 있으니까. 음, 음.
그래서 이제 결국은 이제 이 선생님께서 본인이 원장 선생님하고 공모해서 허위로 등재한 건 아니고, 그 다음에 이제 솔직히 말해서 본인도 잘못을 했죠.
네. 아니고.
왜 그런 거짓말 진술서를 써줍니까?
그죠. 그거 자체도 뭐 잘못했죠.
예. 그런데 이제 요 과정에서 우리 또 구청이 잘못한 게 선생님한테 공문을 보내서 의견 제출서를 받고 청문회를 열어서 이제 소명을 하도록 하고 이런 과정을 해야 되는데 그런 절차상을 하나도 밟질 않은 거예요.
네. 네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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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겠죠. 원래 행정적으로 해야 되는 거 아닌가요?
하나도 안 했어요.
어, 그렇군요.
그러니까 이제 분명히 그 담당 직원도 이것이 가짜라는 걸 알았죠.
아,
알아갖고 그냥 바로 자격증 박탈로 공문을 보내니까 이런 절차상의 하자로 이제 처분이 소멸된 거지, 이제 그 내용 자체가 없던, 어떤 게 된 거는 아니에요.
네. 예. 어, 네네.
단순히.
그러면, 그럼 그냥 이렇게 끝나는 거예요?
예. 그러니까 이제 오로지 요번 건은 구청에서 의견 제출서 받고 청문회 열고 그걸 안 했기 때문에 자기들의 치부니까 그냥 보내는 공문도 없애버리고 없던 일로 한 거니까, 그러니까 이제 우리 선생님이 운이 튀인 거고요.
네. 결국, 네. 네. 어, 아, 완전히 그냥 싹 지웠다는 얘기네요. 음. 네.
또 이런 것을 찾아낸 게 제가 아닙니까. 제가 요거를 찾아냈어요.
네, 아, 네.
그래가지고 그 선생님은 우리 집에 근무했다는 인연과 또 저를 만나는 이런 행운으로 자격증이 박탈은 안 됐지만 저한테는 굉장히 많이 혼났습니다.
네. 네. 그랬을 것 같아요. 우리 원장님 성격이 또 한성격 하시잖아요.
예,
아, 역시 이번에도 기가 막히지 않을 수가 없는데, 아, 그런데 왜 공무원들은 이런 걸 뿌리채 뽑으려고 하질 않는 거죠? 아니, 그렇다면 이, 비단 이게 이런, 이 한 곳에서만 있었던 일은 아니라고 저는 지금 생각이 들거든요. 왜냐하면 처음 이런 일이 발생을 했다면 처리 방법도 몰랐을 테니까 말이죠. 근데 이런 일이, 일들이 발생하지 않으려면 사실 어떻게 해야 되는지 대안이 원장님 없을까요?
이거는 회계 문제입니다.
회계 문제.
예, 제가 항상 특강을 통해서 심도 있게 다룰 건데요.
네. 네네.
이게 지금 예외 규정이 없는, 그러니까 이제 현실의 부작용이거든요.
네. 현실의 부작용.
예, 근데 이거는 이제 저희가 회계 부분은 다음에 다뤄요. 왜냐면 저희가 관공서를 상대를 할 때는 준비를 좀 완벽하게 해야 돼요.
네. 네.
이게 어설프게 들어가면요, 우리가 한 방에 골로 갑니다.
완벽하게요? 네. 아, 우리가 다치지 않으려면 준비를 잘해야 되겠네요.
예.
아, 그렇군요. 정말 황당합니다. 이런저런 사연을 들어보면 들어볼수록 황당한데요. 이렇게 원장님과 우리 선생님들 사이에 있을 수 없는 그런 일이 이렇게 왜 자꾸 일어나는지. 오늘은 우리 친구분 이야기를 가지고 나오신 우리 조용한 까대선생님, 혹시 한 말씀 해주시겠어요?
네. 네, 음, 나쁜 원장 선생님 말고요.
네.
제 친구한테 한마디 하겠습니다.
아, 오늘 친구한테 한 말씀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잘 들어보세요.
네, 어, 친구야. 이제 그때 네 입장도 이해는 해. 그렇지만 이미 퇴사한 너는 그 지도 점검 현장에 가서도 안 됐고, 설령 가서 원장 선생님이 부탁해서 가더라도 그 진술서를 쓰라고 했을 때는 사실과 진실을 네가 말을 했어야 됐지.
그렇죠.
그렇게 하면은 안 되는 거야, 바보같이.
그렇죠.
응?
바보같이.
그리고 난 네가 원장님과 짜고 그렇게 했다고 백 퍼센트는 안, 안 믿어.
음.
그러나 그 원장님 부탁 거절 못한 것도 잘못이니까 네 이다음에 원장 되면 그렇게 살지는 말자, 친구야.
아, 운동입니다. 이 다음에 원장님 되면 우리 그렇게 어, 살지 말자 친구야. 우리 친구분께 좀 진한 얘기를 전해, 전해드렸고요. 만약에 이 친구분께서 이 방송을 들으셨다면 아마 가슴이 뜨끔 <laughs> 다음부터 그러지 말아야겠다 그런 생각이 들 것 같아요.
네.
이번에 우리 까대 아줌마 한 말씀 전하겠습니다.
그러면 제가 오늘은요, 우리 원장님들한테 제가, 제가 얘기를 할게요.
네. 네. 아, 우리 원장님들께, 예.
우리 원장님들한테.
들어보겠습니다.
원장님들, 우리 이 길 말고는 살 길이 진정 없나요? 전국의 사만 육천 명 원장님, 우리 진짜 이렇게 살지 맙시다. 자기 돈 내서 자기 철학을 가지고 더구나 국가 목적 사업이라는 이 영유아 보육을 제가 돕는 파트너 아닙니까? 우리도 진짜 멋지게 운영해서 존경받고 살았으면 좋겠습니다. 아니, 존중받고 살았으면 좋겠습니다.
네.
우리 왜 이렇게 손가락질 받으면서 살아야 하나요? 제가 늘 주장했듯이 우리 태생적으로 모순을 갖고 있는데 이 본질에서 다뤄가지고 우리 사람답게 대접받고 우리도 행복하게 삽시다.
네.
우리가 행복해하는 이 뒷모습을 선생님들이나 아이들에게 보여줘야 되지 않겠습니까? 지금도 늦지 않았습니다. 우리 용기 내어서 같이 고칩시다. 그래서 남은 인생 멋지게 살다가 가고요. 제가 우리 원장님들 아픔 곧 다루겠습니다. 제대로 짚어드리겠습니다. 우리 멋지게 삽시다.
이야, 우리 원장님께서 이 방송 들으셨으면 우리 그 까대 아줌마에게 박수를, 우리 같은 박수를 쳐주셨을 것 같아요. 어떻게 보면 좀 속 시원한 그런 말씀, 아, 이것도 같고요.
네.
전국에 계신 어린이집 원장님들 정말 충분히 멋진 일을 하고 계신 겁니다. 우리 까, 까대 아줌마 말씀처럼 각자의 철학을 가지고 소신껏 운영하는 멋진 모습을 우리 아이들에게, 우리 선생님들에게 보여주셔서 지금 일하고 계신 우리 선생님들이 아, 나도 저런 원장님 돼야 되겠다 라고 이렇게 존경받는 분들이 되시길 진심으로 바랍니다. 어린이, 어린이집은 아프다. 회를 거듭할수록 아픈 사연들이 많이 많이 드러나고 있습니다. 이 방송에 공감 가고 또 함께하고 싶은 애청자분들, 또한 우리 어린이를 어린이집에 보내고 계신 학부모님들, 아, 정말 어, 여러분들의 실명이 거론되지 않으니까요. 오셔서 많은 사연들 올려주시기 바라겠습니다. 함께 다뤘으면 하는 사연들, 이런 부분들 짚어주셨으면 하는 사연들 많이 많이 올려주시고요. 저희 주소 아시죠? 아시지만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더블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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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 까대팟 닷 컴인데요. C A D A E P O D 점 컴입니다. 이쪽으로 오셔서 올려주시고 다음에는 어떤 사, 사건이 다뤄질지 기대하면서 오늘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함께하신 우리 까대 아줌마, 까대선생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Yeah. Come on. 까기나 하고 대안은 없고 대안도 없이 까기나 하고. Come on. Oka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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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ah.